식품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말이 있죠. 그만큼 건강에 유익한 식품을 잘 섭취하는 게 참 중요한데요. 미국 유니텔사에서 원료를 개발한 건강식품이 드셔본 분들의 체험 사례와 추천으로 입소문이 났다고 해서 건강한 정보를 담아왔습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 확인해 보시죠. 밤만 되면 화장실 들락거리느라 바쁘세요? 예전엔 안 그랬는데 나이가 들수록 자꾸 소변줄기가 약해지는 것 같다고요? 잔뇨, 빈뇨, 야뇨는 그렇다 치고 소변 후 불쾌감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고요. 갱년기 불안과 우울 증상의 요실금까지 많이 힘드시죠? 미국 유니텔사가 원료를 개발한 사발은 남성의 배뇨장애를 예방하고 개선하며 여성의 성호르몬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드리는 기능성 건강식품입니다. 화분사발 플러스는 중년 이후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소변의 불쾌감과 호르몬의 불균형에 의한 갱년기 증상 극복을 위한 건강기능성 식품으로 드셔본 분들이 직접 체험하고 추천해서 입소문이 난 제품이라는데요. 건강한 삶을 위한 건강기능성 식품 화분사발 플러스, 전국 대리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